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 샐러드입니다. 임영웅과 관련된 하루 동안의 기사를 총정리해드리는 임영웅 종합뉴스 시간인데요. 오늘도 다양한 영웅 관련 소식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기록 소식입니다. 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이 24일 총 조회수 17억 7천만 뷰를 달성했는데요. 지난 19일 17억 6천만 뷰 달성 이후 5일 만에 1000만 뷰를 추가하며 새로운 기록을 써주었네요. 지난 2011년 12월 2일에 개설된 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은 구독자 144만 명, 총 영상수 625개로 일상과 커버곡, 무대 영상 등 다양한 영상을 업로드하며 팬들과 활발한 소통을 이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해당 기간 동안 영웅 유튜브 채널은 아버지 뮤직비디오가 700만 뷰를 달성했으며 사랑해요 그대를 음원 영상은 900만 뷰를 넘어섰고 A bientôt 음원 영상도 900만을 달성하는 등 1000만 뷰 고지를 눈앞에 두고 있는 곡들이 이번 조회수 기록을 견인해 주었네요. 이제 영웅 유튜브는 놀라운 숫자 18억을 향해서 한 발 한 발 전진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구독자 200만과 총 조회수 20억을 향해 더욱더 승승장구하기를 바랍니다. 다음 뉴스는 KBS 라디오 박명수님의 영웅 언급 소식입니다. 24일 방송된 KBS 쿨 FM 박명수의 라디오쇼에서는 청취자들의 고민을 받아 해결해주는 명수 초이스 코너가 진행됐는데요. 이날 방송에서 한 청취자는 12월 4일 아들이 첫 공연을 하는데 그날 영웅 콘서트가 있다며 영웅의 콘서트 표를 어렵게 구했는데 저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라면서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았는데요. 이에 박명수님은 아들 공연에 가야 한다며 첫 공연인데 엄마로서 응원을 해줘야 된다고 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임영웅도 물론 훌륭하다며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고 인간성도 좋고 저도 너무너무 좋아한다며 콘서트 표도 구하기 어렵지만 자식이 공연을 한다는데 내 새끼를 버리고 다른 사람의 공연을 간다는 것은 좀 그렇지 않냐라고 그 이유를 설명했네요. 그러면서 내가 부모의 입장이라면 아들 공연에 간다며 영씨 미안해요. 어차피 당신은 영웅이니까 이해하기를 바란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그러면서 물론 제 생각이긴 하다라며 그런데 임영웅 콘서트는 꼭 가고 싶기는 하다고 덧붙여 웃음을 더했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애니팡 소식입니다. 영림이 모델로 활동 중인 애니팡 위메이드 플레이에서는 홍보 모델 영림과의 첫 이벤트로 애니팡 세계 시리즈의 통합 사전 예약 행사를 진행한다고 24일 밝혔습니다.
국민게임, 국민가수 등 국민이라는 수식어를 공통분모로 해서 모바일 게임과 음악인이 함께하는 이번 이벤트는 누구나 참여하고 즐길 수 있도록 창사 이래 처음으로 통합 사전 예약을 기획해서 진행하는 것이 특징이라고 전했는데요. 이번 행사는 하루에만 100만 명에 달하는 누적 이용자가 즐기는 모바일 게임에 국민가수 영림의 등장과 무료 이벤트가 더해졌다는 점에서 초대형 온라인 행사가 될 것으로 관심을 모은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위메이드 플레이는 사상 첫 통합 행사에 걸맞는 다양한 경품을 마련했는데요. 룰렛 이벤트로 재미를 더한 경품은 참가자 모두를 대상으로 하트, 아이템 등의 애니팡 페스타 선물을 비롯해 커피, 치킨, 음료 등 기프티콘과 영림 포토카드 2종 세트가 추첨을 통해서 경품으로 제공된다고 하네요. 특히 포토카드 2종은 입체감을 더한 홀로그램 방식으로 제작되어서 영림의 팬들과 게임 팬들에게 소장판으로서의 가치를 더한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애니팡 인스타그램에는 관련 게시글이 올라왔는데요. 우리들의 영웅을 만날 시간 애니팡 페스타 사전 예약이 오늘부터 개시라며 프로필 링크를 통해서 애니팡 시리즈를 사전 예약하고 푸짐한 상품의 기회를 잡으라는 글을 올려주었습니다. 또한 영림이 캐릭터 인형에 기대는 모습의 사진과 캐릭터 인형을 가슴에 품은 모습의 영림 토끼 4종 세트 사진도 정말 인상적이었는데요. 영림이 두 손을 올려서 얘들아를 외치는 모습, 그리고 깜짝 놀란 듯 두 손을 들고 있는 영림의 표정은 정말 귀여웠습니다. 특히 무언가 팬들에게 이야기하는 듯한 모습이 참으로 해맑고 대학생 같은 이미지를 전해주었네요. 다음 소식은 영림의 그림 스포 소식입니다. 굿즈 판매가 진행되면서 영림 블랙 후드티에 그려진 그림의 정체가 드러났는데요. 지난번 영림이 개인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올린 고양이에게 우산을 씌워주는 그림이었습니다. 지난번 그림과는 다른 점이 가슴에 히어로 마크가 그려져 있다는 점인데요. 후드티 뒷면에는 고양이 그림이, 그리고 후드티 앞면에는 새로운 형태의 영시대 로고가 그려져 있습니다. 팬들은 이 마크가 동그라미 두 개는 영시대의 영웅을 뜻하며 처음 동그라미의 시옷과 두 번째 동그라미의 디귿은 영시대의 시대를 뜻한다며 영시대를 형상화한 이미지에 놀랍다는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역시 영림은 천재가 맞는 것 같다며 스포 요정의 매력이 끝이 없는 것 같다고 전했네요. 한편 후드티를 입은 영림의 포토카드도 공개되었는데요. 팬들은 로고도 정말 마음에 들고 포토카드도 앞뒤가 다르다며 역시 영림의 배려가 놀랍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점퍼와 함께 제공되는 흰색 후드티 입은 영림 사진도 화제가 되었는데요. 영림의 맑고 깨끗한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또한 팬들은 영림의 하늘색 팬덤색이 정말 잘 어울린다며 언제 어디서나 돋보이는 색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영웅님이 점퍼를 뒤집어서 하늘색 컬러로 입은 모습도 인상적이었는데요. 목도리까지 야무지게 매며 너무나 귀여운 모습에 흠뻑 빠졌다며 저렇게 입으면 눈밭에서 뒹굴어도 하나도 춥지 않겠다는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영웅님이 5월 2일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한 A bientôt 음원 영상이 11월 24일 조회수 900만 뷰를 넘어서며 1000만 뷰 달성을 눈앞에 두었는데요. 실제로 A bientôt는 많은 팬들이 놀라움을 표현한 곡으로 프랑스어로 또 만나요라는 의미죠. 다양한 스타일의 옷을 입듯 새로운 장르를 노래하는 것이 보고 싶다고 요청했고, 그래서 영웅님이 새로운 변신을 해보자고 생각해서 선택한 곡이라고 전했는데, 특히 영웅님이 한 장르에만 국한된 가수가 아닌 다채로운 장르를 어색함 없이 보여줄 수 있는 가수라는 점을 입증한 곡으로 레게풍의 힙합 리듬과 특별한 autotune voice가 접목되어서 신선한 충격을 주었던 곡입니다. 특히 콘서트에서 놀라운 반응을 이끌어내며 많은 팬들이 선호하는 최고의 곡으로 우뚝 서게 된 곡인데요. 이제 곧 1000만 뷰를 눈앞에 두게 되었네요. 한편 영웅님의 정규앨범 수록곡 아버지의 뮤직비디오도 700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해당 영상은 런던 시내를 노래 부르며 걷는 영웅님의 모습으로 시작되었는데, 특히 옆모습과 뒷모습을 주로 보여주며 가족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아버지의 무게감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실제로 이 곡은 영웅님의 정규앨범 I am Hero의 수록곡으로 치매에 걸린 아버지의 이야기를 담은 가슴 아픈 곡인데, 영웅님은 이 곡에 대한 남다른 의미에 대해서 밝힌 바 있었습니다. 특히 연습을 하면 할수록, 녹음을 하면 할수록 가사 내용이 마음에 와닿으며 노래 부르기 힘들어졌다고 고백을 했었는데, 모든 영웅시대 팬들도 들으면 들을수록 마음이 저려오고 가슴이 짠해지는 공감의 노래 같다는 생각이 들게 했던 곡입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영상 보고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와 알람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도 꾹 눌러서 응원해주세요. 매일매일 영웅님의 즐거운 소식 만나실 수 있습니다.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